무상침심이 몇 법, 백전만검 난초, 아은문결특수지 원의열의 진실이, 개법장지나, 오마라 난마라다 오마라 난마라다 오마라 난마라다 법회인 유은제1 여시암은 일시불제 사위국 기수국 고독은 여대비구 중 1250인구, 이시세존식 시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시 어기성 중 차제거리 한지 본처, 반사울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형 기청 분재 이 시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측중자기 편단 우변 옷을 착지 합장 공경이 백불언 희우세존 열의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예인발 난욕 따라 삼맥 삼보리심 응운하주운하항복기심 우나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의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재청 당위여살 선남자, 선녀인, 발란욕따라 삼맥, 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 항복기심, 유연세존, 원효용문, 대승정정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제 중생지류, 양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등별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여행무지분제사 부자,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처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여유나, 동방, 호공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 사유 상하 오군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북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여서교주. 여리실견분제5, 수보리 보살 당여서교주 열이 실견분제 오 수보리 어유나 가의 신상 견열해부 부야세존 불가의 신상 특견열해 하이고열의 소설 신상 즉비 신상 불구 수보리 범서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해 정신희우분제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일 중생 등문 여시 언설 장구 생실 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 시설 열애 멸우 후 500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 장구 흥생 신심 2차 위실 당지 시인 불어 1불 2불 3, 사 5불 이종 선거 이여 무량 천만 불소 종제 선거 문시 장구 내지 1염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 실견 시제 중생 등 여시 무량 복덕 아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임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아이고, 시제중생, 약침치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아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부릉치법, 부릉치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 사항비법. 우등무살분제7 수보리, 어유나, 열애드간니따라 삼맥삼보리야, 열애유소설법이야. 수보리연, 여야해, 불소설이, 무유정법, 명, 안니따라 삼맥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아이고, 열애소설법, 개, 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의자 일체연성, 개의무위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문제 8. 수보리 어유나 약인 만 삼천대천 세계질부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열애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국계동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안용따라 삼명삼보리법 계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제구 수보리 어윤나 수다원 능작 신형 아득 수단 가부, 수보리언 부야 세존 하이고 수단 명의임류 이무소의 불입 색성형 미처법 시명 수다원 수보리 어윤나 사단 능작 신형 아득 사단 가부, 수보리언 부야 세존 하이고 사단 명일 왕래 이실무 왕래 시명 사단 수보리 어윤나 남 능작 신형 아득 안항 가부, 수보리언 부야 세존. 하이고 아나, 명이 불레, 이실무 불레, 시구 명아나함. 수보리 어유나라 능작시냐 마드가라한도부. 그, 수보리안 부야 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야가라한, 작시냐 마드가라한도 즉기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등 무쟁산매인 중 최위 제일시 제일이오가라한. 세존 아부작시냐 마시이오가라한. 세존 아약작시냐 마드가라 한도 세존 즉 불설 수보리 시와란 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와란 나행 장엄 정토분 제10 불고 수보리 어유나 열애석제 연등불서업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열애제 연등불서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 비장엄 심양장엄 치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려, 시생, 정정심, 부릉주색생심, 부릉주성향, 미조법생심, 응무소, 지이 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시녀, 수미사낭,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안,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 비신, 심형대신. 무위복승분제 11. 수보리, 여항아중, 소유사수, 여시사등 항아, 어이우나, 시제항아사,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지항하 상담우서, 하은기사. 수보리야금실현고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칠보, 만희소, 항하, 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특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오차경중, 내지수지사구계정 위타인사, 이짜복덕, 승선복덕. 존중, 정교분, 제12. 부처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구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관 천인아스라 계음공양 여불탐며 화학요인 진능수지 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지최상제일희우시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특이유불약 존중제자 역법수지분제13 이시수보리 백불0세존 당하명차경 아등우나봉지 불고 수보리 식영 명이 금강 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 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 반야바라밀 즉비 반야바라밀 시명 반야바라밀 수보리 여유나 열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전 열의 무소설 수보리 여유나 삼천 대천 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열의설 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여유나 가이 3십 이상 견열해부, 부야 세존. 불가이 3십 이상 득견열해아이고 열애, 열애설 3십 이상, 즉1 이상, 심형3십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의 이항아, 사등신명보시. 약부인 어차경 중 내지 수지 사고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 정멸분 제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로비의 이백불원 히우 세존. 불살 여시 심심 경전, 아종성례 소독기와 미증 등문 여시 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 시인 성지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 실상자 즉시 비상, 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 경전 신의 수지 부족인한, 약당 내세후 500세 기후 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 시인 즉이 제일 희우, 하이고 차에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하이고 일제재상 증명재불.불고수보리 여시여시.약보엔 등문시경 불경 불법 불래 당지신 심의 이후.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람일 즉비 제일바람일 심형 제일바람일.수보리 인욕 바람일 열애설 비인욕 바람일 심형 인욕 바람일. 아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방 할절 신체 아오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아이고 아오 왕석 절절지해시 야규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 가고 오백세 자긴 욕선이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상 응리 일체상 발란역 따라 삼맥 삼보리심. 부릉주색생심부릉주성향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불설보살심부릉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일체중생 응 여시보시 열애설일체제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해시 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해소득법 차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보 이행보시 여인님암 직무소견. 약보살 심불십보 이행보시 여인님옥 일강명조 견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야규선남자 선녀인 능어착용 수지독성, 주기혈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시 무량무병공덕. 지경공덕분제 15. 수보리 야규선남자 선녀인 초일분이향아 사등신부시 중1분 부위 항하 사등 신부시, 후1분 여기 항하 사등 신부시, 여시무량 100점 만억겁 2신부시, 약부위 문자경전 신신불력 희복승피, 항서사 수지독성 위인의 설, 수보리 이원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병공덕, 열애 위발대승자설, 위발체 상승자설, 약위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열애 실지신실견신 이득성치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신등 지극하담 열애 안역타라삼벽삼불리 아이고 수보리 야교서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작견 지거차견불농청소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차차 야교차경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차 측이시타계운공경 장래위어 이자하양 이상기처 능정업장 분제 16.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수지 독성 착영 약귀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웅탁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제업 주기소멸 당득안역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안영가공 무량 아승지가오 연등불천 득지 8 0 0천만원나협타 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음알세 능수지 독성 착영 소득공도, 어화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의 오말세 요수지 독성 착용, 소득공도, 아약, 구설자, 호교인문, 심즉강라 호위불신. 수보리, 당시 시경이 불가사이, 가보역 불가사이. 구경무합은 제17. 이시 수보리 백불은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란역 따라 삼맥삼보리심, 우나웅주나항복기심 우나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발란역 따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시마음멸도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일체 이무유일중생실멸도자. 하이고수보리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란역 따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어 연등불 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부 부야세존 여화해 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선 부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화숙이 여래세 당득자 불호석가문이 이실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시구 연등불 여화수기 작시한 여래세 어 당득잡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재법 여의 야규인한 여래득 안욕따라 삼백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욕따라 삼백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안욕따라 삼백삼보리 여시중 어 무실무어 시구 여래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명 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 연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즉이 비 대신 심양 대신. 수보리 의 보살 영여시 약작시언 아당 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아이고 수보리 실무입법 명의보살 시고 불살 일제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언 아당 장원 불토시 불명보살. 아이고 열애설 장원 불토자 즉 비장험 심양장험. 수보리약보살 통달무아법자 열애설명진시보살 일제동감 문제 18 수보리어유나 열애유유간부 여시세전 열애유유간 수보리어유나 열애유천안부 여시세전 열애유천안 수보리어유나 열애유해안부 여시세전 열애유해안 수보리 여윤의 열의 유 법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법안. 수보리 여윤의 열의 유 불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불안. 수보리 여윤의 여항아 중소유사 불설 시사부, 여시세전 열의 설 시사. 수보리 여윤의 여일항아 중소유사 유여 시사 등 항아. 시장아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리다 부심다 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 중생 약간 중심 열의 실치 하이고 열애설 재심 계위 비심 심양 위심 소위자 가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법개 통합 은제식구 수보리 어유나 야규인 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 보시 시인 이십년 득복 다부 여시 세존 차인 이십년 득복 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열애 불설 득복 덥다 이 복덕 무거 열애설 득복 덥다 이색 이상 분제 20 수벌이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부야세존 열의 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열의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형 구족색신 수벌이 어유나 열의 가의 구족재상견부 부야세존 열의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열의설 재상 구족 즉비 구족 심형 재상 구족 비설소설 분제 21 수보리 여물이 열애작신염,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 약이나 열애유소설법, 즉이 방불불렁해야 소설고, 수보리설법자 무법가설, 심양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안 세전파일 중생, 어미래세 문설시퍼 생신신부, 불안 수보리 비비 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 비중생 심양중생, 무법가득 분제 22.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위무소득이 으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내지 무효소법가득심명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정심행상분제 23. 부처 수보리 십억평등무효구와심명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이무아무인부 중생무수자 수일체삼법 즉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소원 선법자, 열애살 측비선법, 심양선법. 복지무비 분제 24. 수보리 약 3천 대천 세계 중소유재 수미사낭, 여시 등칠보치 유인치용보시 약인 이차 반야 바람일경 내시사국계중수지 독성, 위타임서어전복도백분 불급일 1 0천만억분내시 산수비요소 불능급. 하무 소화 분제 25. 수보리 어유나 여등물이열애작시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 중생 열애도자, 열애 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 니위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 비상분제 26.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치 비상관 열애부, 수보리언 여시여시 이삼십이상관열에 불론수보리 약이 삼십이상관열에자 전륜성황 즉시열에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 불소설이 불응 이삼십이상관열에 이시세존 이살계연 약이색견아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릉견열에무단무멸 분제 27 수보리여약작신념 열에 불이 구족상고 득간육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막장 신양, 열애불이 구족상, 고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여약작 신염, 발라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심자설제법 단멸 막장 신염. 하이고, 발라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심자어법 불살 단멸상. 불수 불탄 문제 28. 수보리 약보살 임한 항아 사등 세계 7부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모아특성어인 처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아이고 수보리 이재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안세전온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적봉덕 불릉탐착시고살 불수복덕. 위 적정분제 29 수보리 약에인한 열의 약내약거 약자야가 시인 불래야 소설이. 아이고 열의자 무소종래 영무소고호명열에 1합 비상분 제30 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이 삼천대천세계 최이신어이우나 심의진중 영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실유자 심의, 심의, 불즉불설 심의진중 소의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양미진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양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열애설일합상 즉비일합상 심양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담범부지인 탐착기사, 직견불생분제 31. 수보리 약인원 불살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견 수보리 어윤나 시인해야 소설이 부야 세존. 지인 불의 열의 소설이, 하이고 세존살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견 즉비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견 치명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견 수보리 발란형 따라 삼명삼부리 심자어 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애설즉비법상 심형법상, 응하비신분 제32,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아, 승지세계칠보, 지용보시, 야규선남자, 선녀인 발보, 살심자, 지어차경대시사국계즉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위인연설 불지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제 유입법 여몽 한포영 여러 영여전 응작 여시간 불설 시경리 장로 수벌이 급제 비구 비군이 오바세 오바이 일제세간 천인아스라 문불소설 개대하니 흥강 반냐 바라밀경 개대하니신수붕인 흥강 반냐 바라밀경 원이자공도 보구일지 아등여중생 당생 농락구 동변무량수 개공 성불도